아름다운 도시 서울, 전능한 교수님의 시대. 때는 이천십칠 년 학고와 자퇴 이야기. 우린 무명의 대학생, 제각각의 과제들로 이 이야기를 들려주려 해. 훗날의 대중에게. F 학점의 시대가 찾아왔어. 이제 성적은 새로운 재수강을 받지. 졸업 끝에 닿고 싶은 인간은 이력서 줄 위에 그들의 역사를 쓰지. F 엔 F들이 쌓이고 하루 또 한 학기 흐르고 재수강으로 쌓인 탑들은 더 높아져만 가는데 교수들도 노래했지. 수많은 과제의 노래를, 학생에게 더 나은 날을 약속하는 노래를. F 학점의 시대가 찾아왔어. 이제 성적은 새로운 재수강을 받지. 졸업 끝에 닿고 싶은 인간은 이력서 줄 위에 그들의 역사를 쓰지. F 학점의 시대가 찾아왔어. 이제 인간은.